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몇 주에 걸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전신갑주라는 말은 갑옷이라는 말이죠. 어, 사도 바울은 여섯 가지 하나님의 전신갑주, 즉 갑옷으로 표현되어져 있는 덕목들을 나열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만약에 우리가 갑옷을 입고 생활한다면 어떨까요? 실제 갑옷. 고통스럽겠죠. 오늘날 이렇게 이 양복 여러분들 정장 입고 다니는 것도 갑갑하고 덥고 무거운데, 거칠고 딱딱한 가죽으로 된 갑옷이나 철갑을 온몸에 두리고 살아간다? 엄청 불편할 것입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더운 날 여러분 갑옷을 입고 살아간다? 이거 여러분 보통 고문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항상 무장되어야만 합니다. 불편하지만 무장되어야 해요. 왜 그럴까요? 마귀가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도 마귀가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있다라고 우리가 고백하지만 사실 알고 보면 그 순간순간마다 마귀가 우리를 엄청나게 틈타고 공격하려고 애를 썼던 것도 우리는 영적으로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 마귀의 틈이 타서 마귀에게 패하여서 우리의 인생이 파멸로 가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항상 불편하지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어야만 합니다. 마귀는 결코 만만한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쉽게 마귀를 생각해서 안 됩니다. 항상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여섯 가지의 전신갑주를 설명했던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할 겁니다. 한번 돌아보죠. 첫째, 진리의 허리띠. 두 번째는 가슴에 붙이는 거죠. 의의 흉배. 세 번째는 신발이었습니다. 평안의 복음으로 준비된 신발. 네 번째는요, 손에 드는 방패죠. 믿음의 방패. 다섯 번째는요, 머리에 쓰는 투구죠. 구원의 투구. 그리고 마지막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이 여섯 가지의 갑주를 무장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 전신갑주 외에 오늘 십팔 절에 보니까 한 가지를 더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어떤 걸 소개하고 있는지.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여기서 바울이 강조하는 건 뭡니까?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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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기도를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기도는 앞에서 이야기했던 여섯 가지 전신갑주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마귀의 세력이 곳곳에서 우리를 노리고 있는 이때에 이 기도는 매우 우리에게 중요한 덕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설명하면서 방어용 무기와 공격용 무기로 설명을 드렸어요. 방어용 무기는 뭐죠? 진리의 허리띠부터 다섯 가지였어요. 그죠? 마지막 구원의 투구까지는 방어용이에요. 방어. 마귀의 공격을 방어하는 용이에요. 공격용 무기가 있었어요. 하나 있죠? 뭐죠? 성령의 검. 이거는 공격용 무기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기도는 어떤 무기에 해당이 될까요? 쉽게 표현하면 이 기도는 경계용 무기, 감시용 무기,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최전방에 가면, 휴전선 근처에 가면 군인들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북쪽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레이더를 다 가동해서 적의 동태를 살피고 있습니다. 언제 북한이 도발할지 늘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서해바다, 동해바다에도 군함들이 계속해서 레이더를 돌리면서 그 적의 그 바다를 뭐가 있나 늘 살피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에도, 이 시간에도 저 휴전선에는 군인들이 예배 안 드리고 망원경으로 적을 이렇게 휴전선 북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지금 이 시간에도 레이더는 계속 돌아갑니다. 하늘의 인공위성이 북한의 동태를 살피고 있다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틈을 주지 않습니다. 항상 감지하고 있어요. 감시하고 있습니다. 기도도 그렇다는 거예요. 기도도 항상 감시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 그 다음에 항상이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항상. 여러분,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은 항상 기뻐하라, 그 다음에 뭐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감시를 쉴 수는 없는 겁니다. 아니, 한 시간 정도는 뭐 무슨 일이 있겠어? 이건 안 되는 일이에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항상 기도할 것을, 그래서 사탄의 공격과 관계를 항상 감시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감시하고 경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기도가 영적 레이더라고 부른다면 우리가 경계해야 할 영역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만 쉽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억나기 쉽게 세 가지를 좀 정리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자신.
특히 여러분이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 보면 십팔 절 중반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여러분, 여기 힘쓰라는 단어가 중요한데요. 이 힘쓰라는 단어는 성경 곳곳에서 기도와 연결하여서 이 단어가 쓰여져요. 기도와 연결해서. 한 두 가지만 볼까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여기에 기도에 힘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기도와 힘쓴다는 말은 같이 붙어 있어요. 또 하나 볼까요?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이것도 읽어봅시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그 다음에 기도에 항상 힘쓰며. 여기 여러분 힘쓰며라는 단어가 기도와 붙어 있죠. 이 힘쓰며라는 단어의 원뜻은 이러한 뜻이에요. 꾸준하게 지속한다. 꾸준하게 지속한다는 거예요. 버틴다, 이런 뜻이에요. 또는 전념한다, 몰입한다, 이러한 뜻입니다. 꾸준하게 버티고 몰입하고 집중하는 것, 이걸 힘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공부에 힘쓴다 이렇게 말할 때 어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공부에 힘쓴다는 게 엉덩이를 의자에 탁 붙인 채로 오랫동안 집중하면서 공부하는 것. 그럴 때 우리가 아, 저 애는 공부에 힘쓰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에 힘쓰라는 뜻은 꾸준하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특별 새벽 기도에만 나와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규칙적으로. 그리고 한 번 무릎을 꿇으면, 한 번 의자에 앉으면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기도를. 기도를 서울에 서둘러 끝내고 싶은 충동들이 막 일어나죠. 오 분 정도만 하면 기도할 것이 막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어, 집에 뭘 놓고 왔는데 뭐 이러면서 막 그럴 생각이 떠오를 때 엉덩이를 착 붙이고 전념하면서 기도에 몰입하는 거예요. 그걸 가리켜서 기도에 힘쓴다 이러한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자신이 기도를 잘 하지 않으니까, 기도에 힘쓰는 것이 약하니까, 우리는 의지가 자꾸 약해요. 그러니까 그 나약한 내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제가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기도에 좀 더 깊이 들어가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좀 더 기도를 오래 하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기도하라는 거예요. 내 자신을 위해서. 요즘과 같이 더운 날, 요즘 우리 금요기도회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성도님들이. 더워서 그런가? 교회가 시원해서 그런가? 어우, 많이들 나와요. 젊은 분들, 청년들도 막 나오고요. 어린애들도 막 오고, 우리 권사님들도 밤에 어두운데도 이렇게 열심히 나와서 같이 기도하는 것이 참 저로, 기도에 인도하는 저로서는 큰 힘이 돼요. 저만 힘이 되는 게 아니라 함께 있는 성도들도 다 힘이 될 거예요. 얼마나 금요기도의 시간이 좋은지 몰라요. 앞으로 여러분, 우리 교회가 좀 기도에 힘쓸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를 한번 하면 한 삼십 초 하다가 그냥 일어나지 마시고 <laughs> 오 분 하셨던 분들은 한 십 분 정도? 십 분 하셨던 분들은 이십 분 정도? 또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좀 꾸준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가 기도에 힘쓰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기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도에 힘쓰는 사람 만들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 되면 사단의 계략들을 금방 간파해낼 수 있고 분별력이 생기게 돼서 사탄이 여러분들을 공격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마치 레이더망이 쫙 돌아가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기도에 힘쓰게 되면 사탄이 감히 여러분들을 공격하려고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기도에 힘쓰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두 번째는 이제 좀 더 기도의 영역을 넓혀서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입니다. 여러분 십팔 절 다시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구하라는 말은 기도하라는 말이겠죠. 여러분, 우리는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더불어 다른 옆에 있는 성도들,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의 영역들을 좀 넓혀야 해요. 왜 그래요? 왜 우리가 다른 사람들까지도 기도해야 될까요? 아이고, 내 기도하고 내 자녀 기도하고 우리 가정 기도하려면 오 분 금방 가버리는데, 근데 언제 우리가 또 기도해요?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왜 기도해야 돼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이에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모두는 다 한 몸이라는 얘기예요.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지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해 줘야 돼요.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오른손은 막 힘이 있어요. 근데 왼손은 빼짝 말라서 힘이 없어요. 이 사람 강한 사람입니까? 강한 사람 아니죠. 오른다리는 힘이 세요. 왼다리는 힘이 없어요. 이 사람 강한 사람입니까? 약한 사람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간이 튼튼해요. 간이. 그런데 위가 약해요. 이 사람은 건강한 사람입니까? 연약한 사람입니까? 나는 간이 튼튼하니까 건강하다고 말할 수 있나요? 아니죠. 약한 사람이에요. 이쪽 눈은 잘 보입니다. 이쪽 눈은 안 보여요? 눈이 좋은 사람입니까? 나쁜 사람입니까? 나쁜 사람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다 한 몸이라는 거예요. 한 몸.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복을 받아야 우리 교회가 복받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세상은 끊임없이 경쟁합니다. 이 사람보다 내가 더 복 많이 받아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 누가 더 복 많이 받느냐 경쟁하는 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누굴 더 많이 사랑하느냐 이거 경쟁하는 거 아닙니다. 교회는 모두가 다 복 받아야 그게 다 복 받은 교회예요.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나만 복 받기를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되는 거죠. 다른 사람도 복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죠. 그러지 않습니까? 오른손이 계속 힘만 있으면 됩니까? 왼손이 힘을 강하도록 가지도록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됩니다. 내가 복받아, 내가 복받고 다른 지체도 복을 받아야 교회가 복받는 거예요. 이게 진짜 복받은 사람들, 이게 복받는 교회예요. 내가 은혜와 복을 누려야 다른 사람도 은혜와 복을 누리고 같이 누려야 되는 거죠. 저 사람이 복을 받으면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나도 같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그래서 우리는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야만 합니다. 내가 은혜와 복을 받는 것처럼 다른 성도도 은혜와 복을 받아야만이 비로소 우리 모두가 다 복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에요. 자녀가 다섯 명이 있다고 칩시다. 네 명의 자녀는 정말 세상적으로 잘 나갔다고 칩시다. 한 자녀는 너무도 어려워요. 그럼 여러분, 부모가 아이고 그래도 성공했대, 이름 성공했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아니잖아요. 부모는 그 연약한 한 자녀 때문에 마음이 아파요. 동일하죠. 우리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이 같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가 함께 다 복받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함께 복을 빌어주고 함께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 함께 복 받읍시다. 아멘? 예. 내가 당신보다 더 많이 받을 거야. 이게 아니고 함께 복 받아야 돼요. 그럼 여러분들 옆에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아우, 저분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겠다. 해야죠, 여러분. 그건 내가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내가 사는 길이에요. 내가 사는 길. 함께 살아야 되잖아요. 함께 복 받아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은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만을 위해서 기도했다면 여러분 이 기도의 레이더의 영역을 넓히십시다. 이제는 옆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하여 오 분을 기도했다면 옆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오 분을 더 기도해야죠. 교역자를 위해서, 당회를 위해서, 여러분들 섬기는 구역장을 위해서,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해서, 몸이 아픈 사람을 위해서, 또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우리 함께 같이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는 어느 한쪽은 강하고 어느 한쪽은 약한 이런 연약한 교회가 아니라 모두가 다 건강한 복된 교회가 되시고 강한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야지만 영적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우리의 기도의 영역은 더 넓혀야 됩니다. 이제 세 번째는 뭘까요? 이제는 세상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세상을. 나에서 이제 교회 공동체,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이 지역과 나라와 세상, 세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이 세상을 위한 기도의 제목은 하나예요. 하나. 복음 전파가 이루어지도록 이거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면 바울이 이 편지를 쓰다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여러분 두 가지 기도를 부탁하죠. 첫째는 나에게 말씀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그죠? 말씀을 받아야 내가 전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죠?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담대하게. 두 번째는 담대함이에요. 쫄지 않도록. 내가 복음 전도하라고 막 다니는데 담대하게 이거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기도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다윗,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쓰는 장소가 어디예요? 감옥이잖아요. 로마 감옥, 옥중서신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도 부탁을 할 때에 내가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 속히 풀려나도록 기도해다오, 뭐 이래야 되지 않아요? 내가 지금 감옥이 너무너무 습하고 덥다, 입맛이 없다, 건강을 위해서 좀 기도해다오, 뭐 이 정도는 기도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바울은 그런 기도 안 해요. 그런 기도 부탁 안 해요. 오히려 내게 말씀을 주고 내가 복음을 또 전할 건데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기도해달라고, 담대함을 달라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직 복음 전파를 생각하면서 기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에베소 교회만 그렇게 부탁한 게 아니고 동시에 쓰는 골로새 교회도 그렇게 부탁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읽어볼게요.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여기도 기도 부탁을 하고 있죠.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지금 여기 골로새서도 옥중서신인데 여기에도 동일해요. 골로새 교회에게 나의 안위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요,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의 영역을 넓히셔야 돼요. 세상을 향하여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이 지역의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의 문, 선교의 문이 활짝 열려서 이 세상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널리 전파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단과의 영적 전쟁에서 가장 치열한 곳은 전도하는 현장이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 예수사랑 전도팀이 전도하려고 여기 지역에 막 나갈 때 제일 치열한 영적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개척교회 할 때에, 개척교회는 얼마나 영적 싸움이 치열한지 몰라요. 지금 막 이런 동남아도 비롯한 이 많은 선교지의 선교사님들, 이 선교의 현장 제 최전방에 가면 수많은 영적 싸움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들과 함께 같은 아군이잖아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군사들이잖아요. 다 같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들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는 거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해군, 육군, 공군, 해병대가 다 같은 군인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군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함께 우리가 여기에서 기도해 주는 거죠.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겨우, 제가 겨우라고 표현할게요. 두 미자립교회 두 군데밖에 못 도와요, 지금. 우리 교회가 겨우 선교한다는 게 군선교사님, 그 다음에 필리핀에 있는 우리 교회 부목사님이셨던 필리핀의 선교사님, 하나는 캄보디아에 있는 아시아 선교신학교, 요거 세 군데예요. 겨우. 좀 넓혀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우리의 마음들이, 물론 이 지역의 우유안부 사역도 하고 있고 이 지역을 위해서도 또 최선을 다하고 있긴 해요. 그러나 우리가 힘 닿는 데까지 점점 점점 우리의 지경들이 넓혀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이 사단의 권세 아래 신음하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 이 지역과 이 나라와 세계의 많은 곳곳에 있는 그런 곳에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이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영적 싸움이 가장 치열한 그 최전방에서 지금 싸우고 있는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 일명 사드 배치 이 문제 때문에 막 시끄러웠어요. 기억나시죠, 여러분? 사드.
근데 여러분, 이 사드 배치 문제 때문에 특별히 벌컥했던 데가 어디냐면 중국이에요, 중국. 중국이 막 난리를 쳤어요. 왜 그러냐? 왜 중국이 저렇게 난리를 치느냐? 이 사드 이 레이더망이 중요한데 이 사드 레이더망이 북한을 넘어서 중국의 영토까지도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강력한 레이더예요. 그 레이더가. 그러니까 중국이 대한민국에 사드가 들어오면 우리 다 내려다본다 이러니까 안 된다고 막 난리를 친 거죠. 여러분, 현대 군사력은 레이더 싸움이에요. 어떠한 나라가 강력한 레이더를 가지고 있는가? 어떠한 나라가 최신식 인공위성으로 그 지역을 다 내다보고 있는가? 이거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전쟁의 승패는 얼마나 많은 영역들을 다 감시하고 있느냐, 여기에 달려 있다고 해도 틀리진 않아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기도를 쉽게 말하면 영적인 레이, 레이디, 레이더다 이렇게 불렀어요. 그죠? 영적인 레이더다. 레이더다. 여러분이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면 사탄은 위축됩니다. 마치 사드가 돌아가면 중국이 와 위축되는 것처럼 위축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하면 마귀의 공격을 사전에 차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먼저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뭘 기도하라 그랬습니까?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 기도에 힘쓰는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 나 도와달라고. 주님, 제가 엉덩이가 너무 가벼워요. 삼십 초만 해도 온몸이 쑤십니다. 도와주세요. 기도를 꾸준히 하는 사람, 기도에 힘쓰는 사람, 기도의 깊은 자리로 나아가는 사람 되도록 하나님 나 도와달라고 여러분 기도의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특별히 고통과 환난과 낙심에 빠져있는 성도들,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몇몇 사람만, 몇몇 가정만, 몇몇 자녀만 복받으면 복받는 교회가 아닙니다. 그거 부러워하는 교회는 잘못된 교회예요. 우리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다 함께 진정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기도의 영역을 넓혀서 서로를 위해서 좀 더 깊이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기도는 세상으로 영역을 넓혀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예수님의 복음이 계속해서 전파될 수 있도록, 그래서 어둠의 세력에 사탄의 권세에 놓여있는 그러한 많은 지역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로마에서 에베소까지 얼마나 멀겠어요.
이탈리아와 그리스 사이인데 얼마나 멀어요. 그 멀리 있는 그 에베소에 있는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복음을 전하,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 멀리 있는 우리 필리핀에 있는, 캄보디아에 있는, 또 지금도 저 오늘도 저 우리 전방에 있는, 또 저기 많은 군부대에서 사역하고 있는 우리 김선철 선교사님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는 거죠. 미자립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함께 기도의 지경이 점점 점점 레이더 넓혀지듯이 넓혀지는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도의 영역을 더욱 넓혀서 항상 깨어 기도한다면 사탄은 감히 우리를 공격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교회는 강력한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서 하나, 모든 사단의 세력을 물리치는 영적으로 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내 자신을 위해, 여러 성도를 위하여, 더 넓혀서 이 세상의 복음 전파를 위하여 항상 깨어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의 찬송이 울려 퍼지는 우리 복된 동대문 중앙교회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단이 발악하는 이 말세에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사단의 권세를 뛰어넘어 승리하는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는 것 이상으로 기도의 영역을 넓혀야 한다라고 했는데, 주님, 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고 더 넓혀서 이 세상의 복음 전파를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의 영역이 넓혀질 수 있도록 은혜 내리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온갖 사단의 계략과 시련과 환난과 유혹 앞에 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서로를 붙들어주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모든 성도들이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신음하고 있는 성도들 불쌍히 여겨 주옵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놀라운 응답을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우리 모든 심령들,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 전체가 다 누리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어서 우리 동대문 중앙교회가 영적 전쟁에 크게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대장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